지금이라도 자수해.
아빠, 무섭게 왜 그러세요?
처음부터 내가 그러는 게 아니었어. 첫 단추 잘못 끼워서 일이 너무 커져버렸다.
아빠, 저 결혼 코앞이에요. 지금 그런 말씀을 하세요.
끝이 어딘지 모르냐? 너 때문에 지금 몇 사람이 다쳤어.
아줌마 때문에 그러세요?
더는 안 돼.
아줌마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. 제 통화 내용 듣고 아줌마가 놀래서 심장 이렇게 움켜쥐고 가다가 아줌마가 계단 굴렀어요. 내가 그런 거 아니에요, 아빠.
정신 차려, 이 녀석아.
지금은 안 돼요, 아빠. 절대 안 돼요. 다 밝혀지면 저 인생 끝나요. 아빠까지 잘못되세요.
그럼 네 인생만 중요하고 남의 인생은 그래도 괜찮다는 거야? 너 어떻게 그렇게 이기적이야?
감옥에서 평생 어떻게 보내요?
그러니까 네가 왜 그런 실수를 했어? 왜 뒤처리 그렇게 했어? 왜 해피하고 도망을 쳤어?
아빠.
자수하자. 그게 너도 살고 이 아빠도 사는 길이야.
안 돼요, 아빠.
아니 무슨 얘기를 이렇게 속닥속닥하노 부녀지간에. 아, 신부 입장 연습이라도 한 게야? 아, 왜 둘이서만 이러고 있어? 나만 빼놓고. 비밀 얘기라도 나눈 게야?
아니야, 할머니.
유라, 너 결혼해서 떠난다고 헬미 서운하게 하지 말어. 결혼하는 딸 친정엄마한테 정 떼느라고 서운하게 한다는 말은 들었어도 아, 헬미한테 그럴 것까지 뭐 있어. 죽으나 사나 넌 내 새끼인데.
저 내려갈게요.
그러지 말고 이왕 모인 김에 신부 입장 이거 연습 좀 한번 해봐. 이것도 다 추억이잖아. 결혼 전날에. 아버지가 너 시집 보내기 되게 서운한 모양이다.
여보! 경숙아. 여보.
어, 당신이, 당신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유라가 진죄를 내 딸한테 뒤집어 씌워? 당신이 우리 연하를 살인자 만들어? 무슨 부귀 영화를 누리겠다고 내가 당신한테 시집와서 애미가 딸을 살인자 만들어? 다른 사람도 아니고 당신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당신 딸 살려놓자고 내 딸을 감옥에 집어넣어. 그러고도 당신이 사람이야. 아, 나만 아니었으면 우리 딸 그렇게 안 됐을 텐데. 나만 당신 안 만났으면 우리 연아 그렇게 됐어야 안 됐을 텐데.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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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우리 딸, 우리 딸, 우리 딸 불쌍해서 어떡해. 우리 딸 미안해서 어떡해. 연아야, 엄마가 잘못했어. 연아야, 엄마가 잘못했어. 연아야. 엄마 때문에 네가 내 착한 딸이, 우리 딸 미안해서 어떡해. 우리 딸, 우리 딸 미안해서 어떡해요.
여보, 여보 왜 이래? 여보 숨 좀 쉬어봐.
미안해서.
여보 숨 좀 쉬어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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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숨 좀 쉬어보라고 여보. 여보, 여보, 여보. 경숙아, 이봐 경숙아, 경숙아, 경숙아. 앰뷸런스 불러 빨리. 앰뷸런스 불러. 미안하오. 정말 미안하다 연아야.